다니엘 855 예심찾기 2023년 8월 27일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제가 화를 내고 있는 것은 저 자신을 주장하는 것이고 제 감정을 주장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주장하는 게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. 어떤 이유에서든지 화가 났다는 것은 하나님, 내 감정의 주인이 화이고 나인 것입니다. 그것을 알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제 감정은 하나님께 이미 드렸습니다. 하나님 것입니다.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. 아버지, 이것을 또 오늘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저는 너무나 잘 잊어버립니다. 그러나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 저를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 깨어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심장, 예수님의 심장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. 성령님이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